거짓말은 자.
이야, 뭐 어떤 거를 하시는데?
아, 이렇게 이제 재밌는 거 찍는 거야.
아, 정말로요?
어.
어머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행복청과 유튜브예요. 헉, 강아지 이름은 뭐예요?
까미예요.
까미예요. 헉, 강아지가 스키를 타고 가네요. 왜 그렇게 스키를 타고 간다요?
힘들었나 봐요. <laughs> 아, 산책을 한 1시간 시켰더니 노견이라 힘든가 봐요.
왜 힘들었을까요? 예. 헉, 그런가 봐요. 그래갖고 아유 휠체어를 탔네요. 아예 그냥. 아유 사람.
그래도 안 떨어지고 잘 있네요.
어머, 근데 사람이나 동물이나 다 똑같아요. 이? 사람도 인간도 다 동물하고 똑같아. 힘들면은 저렇게 그렇게 저기 하고 다 인생이라는 게 다 그런 건가 봐요. 사는 게 다 그런가 봐요.
그렇죠, 뭐.
예, 아유 그렇게 저 그래도 안 떨어지고 그렇게 얌전히 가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네요.
네,
아유 나이 먹으면 어쩔 수 없나 봐요.
어쩔 수 없어요. 얘 강아지가 축소판이에요.
우리는 아.
저희보다 빨리 죽으니까.
그래요? 얼굴 한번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얼굴 한번 더 자세히 찍어볼게요. 몇 년 됐어요, 강아지는?
14살 정도 됐어요.
14살 됐어요. 어디 아픈 데는 없고?
네. 있죠. 백내장, 귀도 안 들리고, 이제 눈도 안 보이고.
어머, 그렇게 됐어요? 어머, 어떡해.
네. 그래서 <laughs> 그래도 즐거움이야 하루에 뭐 1시간 정도씩 맨날 산책시키는 거 있죠.
아, 그래요. 아유, 우리도 강아지 키우는데, 아유, 큰일 났어요.
그래요. 몇 살, 몇 살?
모르겠어요. 몇 살인지는 몰라.
아, 유기견.
아니야. 애기 때부터 키웠어.
그런 건 아니. 아,
근데 우리 강아지는 워낙 활달해서 잘 모르겠어.
그거 좋은 거예요.
알았대요. 감사해요. 인생살이가 다 그런다는 사실을.
네.
감사합니다. 행복청과 유튜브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